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제가 또 테슬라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야기를 나누, 나누다가 또 영상을 좀 찍고 싶어서 또 영상을 좀, 어, 찍고 있고요. 어, 오늘 이제 또 주가에 대한, 테슬라 주가에 대한 이제 가격이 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오늘, 어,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어제장이죠. 어, 삼백오십팔 달러로 고점을, 단기 고점을 찍고 윗꼬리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어, 장중에는 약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살짝 밀리면서 끝났는데, 뭐 누군가들, 누군가는 이게 뭐 고점에 대한 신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런 말들은 네, 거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절대 상승에 대한 추세 끝나지 않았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물론 이 자리가 이제 사람들의 심리적으로, 심리적인 불안감을 줄 수 있는 자리는 맞아요. 지금까지 막 주가가 그래도 상승에 대한 추세를 그려오고는 있지만 이게 시원시원하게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다 보니까 또다시 하락에 대한 추세로 접어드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은 되시겠지만, 우리가 절대 걱정할 때는 아니다라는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어, 테슬라에 관한, 관련한 내용들을 또 뭐 최근, 지금 가장 최근 따끈따끈하게 내온, 어, 나온 내용들을 보면은, 어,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미국에서의 이브이 시장, 어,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팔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에요. 최저. 안 좋은 거죠? 악재죠. 그리고, 어, 중국에서도 팔월 소매 판매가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누계 기준 전체 판매량은 전년 대비 약 칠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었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테슬라 그래도 왜 괜찮고 왜 주가가 왜 올라갈까? 뭐 시장에 대한 반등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에 장기적인 성장에 대한 전략. 일론 머스크가 이제 테슬라의 미래는 전기차가 아니라 이 휴머노이드 로봇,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옵티머스죠. 옵티머스. 옵티머스 그리고 로보택시에 달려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분야가, 분야가 앞으로 테슬라의 전체 가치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다라는 발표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발언을 하다 보니까 더 이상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이 테슬라에 대한 주가에 크게 영향을 주고 있지 않은 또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대 매출이 아직까지 자동차 판매가 가장 큰 최대 매출이긴 한데, 이러한 것들이 점차 점차 역전되는 현상이 저는 분명히 올 거라 봐요. 그러한 것들은 앞으로 우리에게 더 호재로, 테슬라를 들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선 더 호재로 볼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테슬라에 대한 주가는 뭐 단기적으로 이 박스권 내에서 저점을 그래도 높여가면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오늘 이제 오늘 새벽에 끝난 장에서 윗꼬리 음봉 분명히 나오긴 했지만 이 전체적인 파동에 대한 그림으로 볼 때 약간 슬로우하게 올라갈 뿐이지 아직 고점이 나온 건 아니다라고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차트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테슬라에 대한 차트를 보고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더 좋은 일들 생길 겁니다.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테슬라 관점에는 아직 전혀 변한 게 없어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뭐 단타를 칠 구간도 아니고 일단은 좀 느긋하게 좀 기다려 볼 만한 구간이 맞습니다. 자, 장기적인 추세로 볼 때 이 최근 이 에이비씨 조정이 완성이 되는 그 과정 속에서 여기 라인이 깨지는 구간, 오히려 가격이 하락을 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저점이 올라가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이 여기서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나오는 추세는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현재 이 삼각수렴 형태에 대한 고점을 그래도 좀 뚫어준 만큼 앞으로 이 파 조정 단계에서 올라가는 삼 파 고점 라인까지는 저는 충분히 우리가 지켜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앞으로 이 고점이 뭐 전고점을 뚫어줄 것인가 아닌가 이거는 관심이 없고요. 우리는 우리의 기준과 원칙대로 이 하나의 파동이 끝나는 그 지점에서 우리가 전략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조정 단계에서 또 우리가 매수하는 전략으로 끌고 가면 되는 거고, 이것만 우리가 네, 좀 잘 지켜서 진행을 하다 보면 결국 우리의 계좌의 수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결국 이 주가가 이제 올라가고 하락하고 올라가고 하락을 하는 그 가운데 이 단기적인 타점, 여기서 이 고점에 대한 삼 파 고점 단기적인 타점에서 저희가 일 차적인 분할 매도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여러분들과 이런 실시간 또 새벽에 잠을 자지 않고 또 재밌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끌어 갈 거고, 이런 이끌어가는 그 타점들을 보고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돼요. 아시겠죠? 앞으로 또 오늘도 새벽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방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어, 빠르게 저에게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테슬라, 테슬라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또 함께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제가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본적인 정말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좀 하는 어느 정도의 성의 정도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테슬라라고 저에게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어요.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매수한 또는 매도한 종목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종목이 있으면 간단하게 종목명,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하신 다음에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피드백들 다 도움을 좀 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많이 꼭 참여하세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 구독자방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많이 꼭 오시고 제가 앞으로 재밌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꼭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어, 뭐 코스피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나가는지, 또 앞으로 잡아나갈 만한 종목은 또 뭐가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